이번에는 구의 겉넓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는 한마디로 공이죠. 공의 겉넓이를 구할 건데요. 공의 겉넓이를 구하는 특별한 뭐 다른 방법은 없고요. 여기서는 실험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. 어떻게 할 거냐면 귤이 있죠? 아, 귤이 아니라 오렌지군요. 여기는 오렌지가 있습니다. 오렌지 한 개를 구의 중심을 지나도록 자른 후 정확히 반으로 자른다는 얘기입니다. 그 자른 모양을 그대로 종이에 대고 원을 네 개를 그립니다. 이렇게요. 네 개를 그렸죠. 그 다음에 껍질을 잘라서요. 그러니까 알맹이를 빼내고 껍질만 남게 해서 그 껍질을 가지고 원을 채우면 오렌지 한 개의 껍질로 네 개의 원을 꽉 채울 수 있죠. 즉 구의 겉넓이는 반지름의 길이가 같은 원의 넓이의 네 배다라는 걸 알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구의 겉넓이를 구하는 방법은요, 바로 이거죠. 구의 반지름이 알이라고 한다면 반지름을 알로 갖는 원의 넓이를 구할 겁니다. 바로 누구냐 하면 파이 알 제곱이겠죠. 이것이 반지름이 알인 원의 넓이고요. 그 원의 넓이의 네 배, 즉 사 파이 알 제곱. 이것이 바로 구의 겉넓이가 되는 겁니다. 자, 확인 문제를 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구와 끈을 이용해서 구의 겉넓이를 알아보는 과정입니다. 자, 빈칸을 채우시오 그랬습니다. 자, 내용이 뭐냐 하면 여기 구, 공이 하나 있죠? 공 둘레를요, 끈으로 감싼 겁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알인 구의 겉면을 끈으로 감은 후, 꽉 채워 감은 겁니다. 감은 후 풀어서 평면 위에 놓고 원 모양을 만들었습니다. 그러면 그 원의 반지름의 길이는 이알이 됩니다. 이알. 이알, 요만큼의 반지름이겠죠? 즉 이알은 구의 반지름의 두 배가 된다는 얘기고요. 반지름의 길이가 알인 그 구의 겉넓이는 이 원의 넓이와 같겠죠. 그래서 구의 겉넓이는 바로 원의 넓이는 파이 곱하기 반지름 제곱이죠. 여기서의 반지름이 이알입니다. 그래서 얘가 이알이 들어가겠고요. 이알을 제곱하면 사 알 제곱이죠. 그래서 사 알 제곱과 파이를 곱해주니까 바로 사 파이 알 제곱, 이렇게 구의 겉넓이를 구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